매직쇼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합니다. 우리 김주일 응원단장님 그리고 마스코트 빅과 또리가 함께하는 오늘 매직쇼 세 장의 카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지금 빅이 들고 있는 붉은색 하트가 그려진 카드가 누구의 손에 들려 있을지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카드 돌려주시고요. 주일 매직쇼 출발합니다. 자, 빅이 들고 있는 일 번 카드, 저 붉은색 하트가 그려져 있는 카드는 누구의 손에 들려 있을지 여러분들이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부터 박수와 함성 소리 큰 쪽으로 카메라 들어갑니다. 자, 첫 번째 정답 맞추실 주인공 여성분 일 번부터 삼 번까지 몇 번이요? 이 번 선택합니다. 이 번. 자, 중복 선택은 안 돼요. 자, 이제 일 번 카드와 삼 번 카드 중에 남성분 일 번 선택합니다. 어, 워터 페스티벌 유니폼 반가워요. 일 번. 자, 이제 남아있는 삼 번 카드 주인공 만나보겠습니다. 삼 번 카드의 주인공 우리 꼬마 친구 자연스럽게 삼 번을 선택합니다. 삼 번. 자, 과연 일 번, 이 번, 삼 번 카드 중에 붉은색 하트가 그려진 카드는 빅또리 김주일 원단장님 셋 중에 누구의 손에 들려 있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확인 보여주세요. 김주일 원단장님 이 번 카드였습니다. 이 번 카드. 이렇게 해서 오늘 첫 번째 주인공이었죠. 여성분에게 kt위즈 네, 그래서 선물 구단 기념품 전해드리겠습니다. 지금 바로 응원 단상석으로 내려오시기 바라겠습니다. 미리내 마술단 함께한 주일 매직쇼 함께하셨습니다.